눈물로 씻은 여자. 마가복음 14장, 누가복음 7장, 요한복음 12장. 하룻밤은 예수님이 어떤 중요한 지도자의 집에 저녁 식사를 하러 가셨어요. 그 지도자는 자신의 친구들을 초대했지요. 그들이 다 같이 앉아서 먹고 있는데 어떤 여자가 들어왔어요. 초대받지 않은 여자였지만 누구인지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답니다. 손님들은 수근거렸어요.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여자는 큰 죄인이었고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알았어요. 그 여자는 규칙을 어기고 나쁜 일을 한 사람이라 금방 눈에 띄었거든요. 여자는 곧장 예수님에게 다가갔어요. 여자는 아주 비싼 향수를 들고 있었어요. 그때만 해도 향수는 유리병이 아니라 작은 오지병에 들어있었어요. 오지병은 그 시대에 아주 귀한 도자기로 만들었지요. 그런데 뚜껑이나 마개가 없었다는 게 문제였어요. 그래서 향수를 부으려면 병을 깨뜨리는 수밖에 없었죠. 한번 깨면 그 병은 다시는 쓸 수 없었어요. 향수는 아주 귀한 것이라서 웬만한 사람들은 향수를 쓰지 않았어요. 그냥 선반에 올려두고 쳐다보기만 했지요. 그러니까 이 여자한테도 그 향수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었죠. 보물이었던 거예요. 여자는 왕에게 하듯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그러더니 예수님의 발을 붙들고 울음을 터뜨렸어요.
여자의 눈물이 예수님의 발에 떨어져 발을 씻었지요. 여자는 그 발에 입을 맞추며 자신의 긴 검은 머리카락으로 닦았어요. 그런 후 이상한 일을 했어요. 오지병을 깨뜨려서 그분의 발에 향수를 듬뿍 부은 거예요. 모두 숨을 죽였어요. 이게 무슨 낭비인가요? 그렇게 비싼 향수를 사람의 발에 붓다니요. 향수에서는 여름 들녘의 백합화 향기가 났어요. 예수님은 여자를 보시며 밝게 웃으셨어요. 여자가 한 일은 깜짝 놀랄 일이었지요. 먼 옛날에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것처럼 이 여자는 예수님께 기름을 부었던 거예요. 기름이 아니라 자신의 눈물로 말이에요. 규칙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여자에게 잘해주셔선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저 여자는 죄인이다. 그리고 우리는 착한 사람들이지. 그들은 그렇게 투덜거렸지요. 그래요. 그들은 착해 보였어요. 겉으로는 말이에요. 어쨌든 모든 규칙을 지켰으니까요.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의 속을 보셨어요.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는 그들의 마음을 읽으셨죠. 그들은 하나님을 피해서 달아나고 있었고 자기들에게 구원자가 필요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들은 규칙을 지키니까 자기들이 아주 착한 줄로 알았던 거예요. 하지만 죄 때문에 그들의 마음은 이미 제구실을 하지 못했지요. 그들의 마음은 딱딱하고 차가웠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여자는 자기가 죄인임을 안다. 스스로 충분하다고 생각할 만큼 착해질 수 없다는 것도 안다. 이 여자는 내가 자기를 구해 주어야 한다는 것을 안다. 그래서 나를 이토록 사랑하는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을 우러러 보지 않기 때문에 이 여자를 얕보는 거야. 이 여자는 겉으로 죄인이지만 너희는 속으로 죄인이다. 규칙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분노로 치를 떨었어요. 예수님은 여자를 보시며 밝게 웃으셨어요. 네 죄가 용서되었다. 너는 나를 믿었지. 그래서 하나님이 너를 구해 주셨단다. 오직 하나님만이 죄를 용서하실 수 있거늘 자기가 누구라고 저러는가? 사람들이 수군거렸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지 않았거든요. 사람들이 자기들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두려웠고요. 그래서 질투했어요. 화가 났어요. 예수님을 죽일 만큼 말이에요.